무슨 말했지? 아까 그게 전게 낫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주와 간식에 힘쓰는 남자 주방보조 안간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스시현이라는 스시집에 와봤어요. 위치가 신구대 쪽에 있고요. 이쪽 방면이 신구대입니다. 지금 시간이 10시인데 11시입니다. 11시. 어우, 근데 손님이 무지하게 많네요. 좀 촬영하기가 조금 힘들겠는데. 밖에서 주방이 보이고요. 아유. <laughs> 아주 멋진 실장님이십니다. 아주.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도망가시네.
학교 뭔가 다 가가지고 나가면서 되게 미안하다고 얘한테 밥을 좀 준다는 거예요. 뭐 하여간 그랬는데 그러고 이제 이 사람하고 돌려놔야겠다 뒤진다 이거 거의 그런 마인드고 애들이 전부 다. 아 그럼 애들 왜 하더니 한 달 만에 똑같아졌어. 한 달 만에.
네?
지금 친 것도 없어. 아무튼 인정했잖아 그냥.
지금?
이번 주 모레까지 한할수록 자고 일어나니? 네, 6월, 3월, 6월 달, 3월 달.
이거여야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모르고 가겠습니다. 뒤에 가서 10,000원입니다. 여기 팬 멤버가 있어. 너 있냐? 팬이 이렇게 팬이야. 연락이 지금 늦어가지고 날짜 못 맞추면.
강사 우리 강사하고 승희 강사하고 하잖아. 어? 그러면 그건 다 줘버려. 남는 거는 그냥 줘. 그게 맞아.
네, 안녕하세요. 안간힘TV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왔죠? 오랜만에 왔는데, 그러니까요.
너무 오래 오셨어요.
요즘에 이제 바이러스 여파 때문에 다른 매출은 어떠신가요?
한 30% 정도 매출은 떨어진 것 같아요.
제가 한참 전에 왔을 때는 이제 웨이팅도 많이 있었고 바쁜 모습을 보여주셨던 것 같은데 씁쓸한 소식을 전해 듣게 됐네요.
네.
그 모둠에 제가 소자를 먹었는데 가격이 12,000원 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구성은 푸짐해요. 예전
모든 소짜리는 제가 팔아서 남는다는 걸 중요시 여기는 게 아니라, 일단 어떻게 보면 손님 입장에서는 좋은 거지만 제가 가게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안 좋을 수도 있죠. 근데 일단 마진은 그냥 나중에 생각하고 손님들이 맛있게 드시는 것 자체가 큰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그 물가가 많이 상승해서 그 식재료가 전체적으로 많이 올랐잖아요. 그게 지금 자영업자들이 또 가장 이제 크나큰 고충이기도 하거든요. 그래도 가격을 조정을 안 하시고 그대로 가시는 건가요?
가격은 그대로 가되 비싼 재료로 값싸게 드려서 손님들이 맛있게 드시는 게 저는 일단 그게 가장 큰 우선, 최우선입니다. 그게
일반적으로 손님들이 이게 어떠한 집에서 먹고 또 다른 집에서 맛있다는 집에서 먹어도 크게 차이를 못 느끼는데, 뭐 숙성을 좀 남들과 다르게 하신다든지.
일찍 나와서 숙성 시간도 지켜야 되는 것이고, 광어도 3kg 이상급 대광어 쓰고요. 연어 같은 경우는 요즘은 값도 많이 오르고 수요가 많이 딸린다고 하는데 항상 맛과 가격 거기에 최대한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지금.
모듬 초밥도 구성이 아주 좋았어요.
네.
오늘 제가 11피스였나요? 모듬 초밥이?
예, 11피스요.
10,000원밖에 안 하는데 가격대도 괜찮았고, 돈가스하고 새우튀김 같은 경우에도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는데 이게 또 찍먹파 부먹파 있잖아요.
예. 예. 예.
저는 찍먹파인데 다 부어주셨더라고요.
아니, 손님이 만약에 찍먹파로 달라고 하시면 돈가스 소스 따로 해서 드립니다.
<laughs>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촬영을 하려니까 이렇게 도망을 가고 그래요? 이렇게
카메라를 보면 표정 관리도 안 되고 무슨 말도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사장님 가슴이 더 커진 것 같아. 원래
뭘 가슴이 커져요 갑자기. <laughs> 한창
옛날에 운동했을 때가 나요? 아니면 지금 장사하는 게 나아요?
운동할 때는 하루에 한 6시간 정도 운동하고, 시합이 끝나면 뭐 어디 가든 할 수 있는 여건이 많았는데, 이 장사라는 자체가 창살 없는 감옥이라고 제가 하루에 15시간을 일하는데, 처음에 열의는 좋았지만 몸이 점점 힘들어지는 게 느껴져요. 가장 힘든 점이 남들 쉴 때 못 쉬고 제 생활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 가장 그게 힘든 것 같아요.
놀러 많이 다니시잖아요. 많이 벌어서.
놀러 다녀도 항상 밖에는
<laughs> 불안해요? 저희 그 안간힘TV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네. 요즘 참 코로나 때문에 많이 나가시지도 못하시고 또 경제활동이 많이 힘드실 텐데 조금만 힘드셔도 참아주시고 건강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
예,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예, 고맙습니다.